이곳은 어, 화산1914라는 지역이고요. 무슨 공원 같은데, 사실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기자기한 상점들이 아이고, 많다고 아이고, 하니, 다 같이 들어보기로 합시다. 됐다. 장난 여장. 뭐야? 그 거짓이세요? 죽고 싶으신 말을 해. 우리 저 아무도 안 웃어. 다 말해. 개그는 별 뜻. 우와! 공주 좀. 신 잃어버려요. 가방에 넣어요. 누가 그랬어? 잃어버릴 잃어버리기 쉬우대요. 잃어버린 거잃어버리면안되는거 갖고 있네. 잃어버리아너 쉽게... 응. 말이야 너 너무 놀라시는 거 아니에요? 조심하라고 너 <laughs> 어디로 가죠? 아 택시 자한명탈수 있는 거 타야지 화산 1구1 4를 뭐라 해? 몰라? 무엇이야? <laughs> 되게 큰 차네? 아한명 들어가면 들어갔어다 오! 오! 양걸은 우리 가만 뒤에 앉는기준양 o u n g e r young, young, 요 o u 하세요 o u n g young, y o u n 나는 o 이 ㅎ 리 많이 많 15살 15살? 응 살? 우리 모두 22살 오우 너무 젊다 ㅎ ㅎ ㅎ ㅎ ㅎ 았지1 5살이냐고나어 15살인가 봤나? 우리 다 스며들었데요? 15살 너희들 16살, 1 7살아 진짜 딩같이 생겼다 하김나 아니야

래 아, 챘고라. 이거 완남자 친구 찾 파이팅. 아, 마이크가 응, 어. 어. uh, 아, 없는데. 이곳은 어, 화산 일구이사라는 지역이고요. 무슨 공원 같은데 사실 뭐 하는지 모르겠어. 모 특이한 상금들이 많다고 하니 다 같이 둘러보기로 합시다. 어? 왜요? 여기가 원래 여기가... <laughs> 빨리 해줘. 여기가 원래 피공장이었다고 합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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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랑 저티카쥬 네. 오 이런 동네 길게 골목여기 좋아. 귀엽다. 여기, 아, <laughs> 여기 잘 찾았다. 우리. 잘 찾았다. <laughs> 여기 명소다, 명소. 명소다, 명소. <웃음> <웃음> <커피> 명소. <웃음> <웃음> 나도. 귀엽다. 안 찍어? 귀여워서. 귀여워서? 아 귀여워! 귀여워서 안 찍냐니! <laughs> 귀여워서 안 찍게. 핏조가 <laughs> <핀초가> 있나? 없나 <laughs> <핀초가 있나? 웃음> 야, 나 포포를 하겠어, 음. 나. 쟤 음. 푸들이야, 오늘? 야, 안풀해요 지금. 그래. 어떻게 해, 주머이좀더 붙어봐. 어떻게 안 나도 귀여우니까 기... 야, 왜나안찍고 <laughs> 들어가려고 그래? 안 좋아해, 젊어. 이게잡티 앞에 생캐. 생캐라뇨. <목소리> 입니다. 아, 성희 다 같이 <목소리도> 가자. <하나 찍어줘>. 나도 공유어쏘이들어갑시다 여기 뭔가 다다 조소연. 서연아 뭘로 찍어요? 이거 기자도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네. 안될것 같아. 뭐 아까, 이거? 아 어, 마이 멜로디가 아주 많이 그려져 있는 거. 이거. 이거. 나 이거 기자도 되니, 근데? 아 어? 어, 나온다.

아, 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요루루루루루루루루 <목소리> <나와. 목소리> 얘네, 어, 이 사이에 있을 거야. 얘 이름 뭐야? 시나브로시나브로는시나브로요 아, 시나버로? 아, <laughs> 담배예요. 그래요? 아, 세상 행복해 보이네. <laughs> 행복해 보이네. 진짜? <laughs> <laughs> 웃으세요 우르르 가즈. <laughs> 난 이거! 이곳은 헬로키티와 자나브를뭐저 새끼 이름 뭐죠? 마이멜로디 뭐그 시브로 어쩌고? 그 걔네 하는 입니다 시나브로. 타업샵 같은 거 같아요. 근데 사실 이걸 보면 그렇게 딱, 어. 우디가 귀엽지 않아? 귀엽긴 한데. 야, 콜라! 가자! 콜라 해야 돼?

이거찌띄우기 해서 같이 나와. 보어 응. 보세요. 우르르르꿍우르르가 안돼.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아르르르르르르 인가? 페이셜 블루팅 페이퍼 뭐야? 아그 기름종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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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날씨, 좋아요 날씨가 덥지도 않고 <목소리> <목소리> 고기 <목소리> 고기 양말이 아 삐아 돼지 돼지 와요 택하요. 아, 아 5시 15분에 연단인데. 엄마어, 배고파. 한니 잠시. 씨발아. 우리가 더 있으니까 먹긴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이르게 점심을 저녁을 먹고 그냥 카페에 있, 있다가 저에 구경하고 이럴래? 수연이 향수도 보고. 뭐? 기차 문을 끼차어 화장실 너무 귀찮아. <laughs> 예 간다. 저희는 지금 저희는 지금 아, 아 뭐해? 그치? 아 저희는 지금 키키 레스토랑에서 원래 점심을 먹으려고 하다가 어뭐 때문에 안 됐죠? 브레이크 타임. 브레이크 타임에 걸려서 못 먹었어요. 이제 이른 저녁으로 먹으러 갑니다. 저녁에는 야식 뭐 먹어요? 그만 좀 먹어요! 저녁엔 <laughs> 배고니데 떡볶이 쓴데 있다. 아, 그래서 네. 한 끼용이에요. 이거 네. 오늘 다 먹어버리면. 뭘 알고 말해요! 한 끼용이기에 너무 적었 아니, 할수 있어, 우리. 너뭐 위장이 이만하냐? 너한떡 다섯 개 먹고, 아, 배불러. 이러면서 나 아까 못 먹은 키키 레스토랑을 먹으러 갈 건데 음, 배고파. 우리 저번에 왔을 때도 못 먹어가지고 맞아. 친구들이 굉장히 기대가 큰것 같은데 어, 그렇게 엄청나게 기대할맛은 사실 아니거든요.